Late, later, lately. 지도하는 학생들을 보면 생각보다 많이 헷갈려하는 단어들인데요. Late, later는 형용사로 쓰이고 같은 단어지만 late, later, lately 모두 부사로도 쓰이며 최종적으로 late는 형용사, later, lately는 부사로 정리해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형용사 late, later는 늦은, 더 늦은이라는 원급 비교급의 형용사입니다. I'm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해. She was later than usual. 그녀는 평소보다 더 늦었어. Late의 비교급인 형용사 later는 사용 빈도수가 매우 적어서 거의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반면 late는 비동사의 보어로 아주 많이 쓰여요. The train was an hour late. 기차가 한 시간 늦었어. He was late for school. 그는 학교에 지각했어. 이 외에도 late는 앞에서 명사를 꾸며서 늦은, 고인이 된, 뭐뭐 말기의 이라는 뜻으로 쓰여요. A late dinner, 늦은 저녁 식사. Her late husband, 고인이 된 그녀의 남편. In the late two thousand, 이천 년대 말에. 이 경우 늦은 이천 년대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부사로 쓰이는 late, later, lately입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 부분이고요. 세 단어가 다 거기서 거기 같지만 명확한 차이점을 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중요한 later, lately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사로 쓰이는 later는 나중에로 제일 많이 쓰입니다. See you later. 나중에 봐. I will call you later. 나중에 전화할게. 만약 later 앞에 시간 명사가 있다면 뭐뭐 후에, 뭐뭐 뒤에라고 해석하세요. I met her again two days later. 나는 이틀 뒤에 그녀를 다시 만났어. I have a test two days later. 이틀 후에 시험이 있어. 또 뭐뭐 말에, 하반기에 라고도 쓰여요. Later that year. 그해 말에. Later this year. 올해 하반기에. Lately는 최근에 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I haven't seen bees lately. 최근에 벌을 본 적이 없어. He has been in a slump lately. 그는 최근에 슬럼프에 빠졌어. 요즘 요새로도 쓰이고요. He is very edgy lately. 그는 요즘 신경이 매우 날카로워. Late는 늦게, 뭐뭐 말에라는 뜻의 부사로도 쓰입니다. 형용사일 때는 보어로 쓰이고 명사를 수식하는 반면 부사는 동사를 꾸며줍니다. Jane married late. 제인은 늦게 결혼했어. Late가 동사 marry를 꾸미죠. He was promoted late last year. 그는 작년 말에 승진했어.
끝으로 다 잊어버려도 이것만은 기억해 두세요. Late 늦은, late 늦은, later 나중에, later 나중에, lately 최근에, lately 최근에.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어정리하는 인절미였습니다.